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진안고원농산 대표 박천창입니다.
김태은입니다.
이천이십삼 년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새해에는 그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, 진안고원농산 이천이십이 년도 많은 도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 이천이십일 년도 대비 이천이십이 년도는 온라인 판매액이 사백 퍼센트를 달성을 했습니다. 어, 많은 고객분들의 사랑 때문에 그 저희가 성과가 좋았고요. 특히 진안고원농산 유튜브는 일 년, 시작한 지가 일 년이 되었지만 구독자 수가 천백 명이 넘었습니다. 그동안 많은 사랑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저희들 또 이천이십이 년도에 많은 사랑 주셔서요. 저희들도 같이 발전할 수 있었는데, 어, 춥고 힘들고 경제적으로 또 많이 어렵습니다. 여러분 또 이 도라지 배즙 드시고 달콤하고 쌉쌀한 도라지 배즙으로 가족들 건강 지키시고 새해에도 가-, 가정 모두 모두 더 많은 발전과 행복이 늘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